안녕하세요, 류진튜브의 류진이에요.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였죠? 저희 집에 아직도 트리가 있답니다. 어쨌거나 오늘 소개할 건요, 바로바로 바로 파리바게뜨에서 직접 공수해서 힘들게 구한 한정판 춘식이 인형!
와, 좋겠어요.
아니, 너무 귀염뽀짝하지 않아요?
아, 굉장히 귀염뽀짝합니다.
요 귀염귀염한 볼쟁이 봐요.
아주 귀엽군요.
심지어 얘가 고구마 모자를 쓰고 있고 고구마 컨셉트라 가지고 더 귀엽다니까요.
오, 고구마 컨셉이었던 건가요?
네, 고구마 모자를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이게 그냥 평범한 인형이 아니에요. 게다가 이게 핸드폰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 인형. 여기 적혀있죠. 인형 보조 배터리.
음,
눈치 빠르신 분들 벌써 보셨을 거예요.
눈이 안 보입니다.
근데 얘가 어떻게 핸드폰 충전하냐?
그렇군요.
짠! 사용 방법이 여기 적혀있죠. 일 번 고구마 가방에서 C핀 케이블을 꺼내줍니다. 짠! 너무 귀염뽀짝한 고구마 가방! 실물 곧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번 인형 등에 있는 지퍼를 열어서 보조 배터리에 케이블을 연결시켜준대요. 삼 번 핸드폰을 연결시키면 핸드폰이 충전된대요. 마법 같은 원리군요.
음, 그렇군요.
이게요, 진짜 정말 <laughs> 엄청나게 힘들게 구해온 인형이라고요. 다음 뜯어볼게요. 구하게 된 썰은 뜯으면서 얘기해드릴게요. 아니, 파리바게뜨를 지나고 있었어요. 근데 파리바게뜨에서 유리창에 이거 한정 수량으로 이 인형을 판매한다고 적혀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조건이 있어요. 빵을 이만 이천 원 이상 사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요, 엄마한테 제가 졸라가지고 진짜 엄마가 안 나 했지만 졸라서 들어가더니 샀어요. 그래서 빵을 이만 이천 원치 줬거든요. 이게 마지막으로 남은 한 개밖에 안 남은 거였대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한 번 득템해 간 거죠. 그럼 이제 실물 공개할게요. 두근 두근 두근!
우와, 아주 귀엽군요.
이게 바로 실물! 그리고 떨어져 나온 고구마 가방.
아, 고구마 가방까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얘들?
굉장히 귀엽네요.
자, 짠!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얘는 일단 고구마 모자랑 고구마 옷을 하고 있고 크리스마스 플랜팅 카드 같은 걸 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고구마를 사실적으로 표현한 매우 맛있게 생긴 겨울에 생각날 것 같은 고구마 가방이에요. 일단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고요.
에이에스엠알.
아주 리얼하군요.
꺼내, 꺼내봤어요. 짠! 깍! 보들보들랭! 얘가요, 보조 배터리 하면 왠지 딱딱할 것 같잖아요. 되게 말랑해요, 되게.
음, 아, 그렇군요.
짠! 발이 살짝 딱딱이긴 한데 괜찮아. 아이, 젤리 봐, 젤리. 근데 신기한 거 뭔지 아세요?
뭔가요?
고구마 모자를
<coughs>
벗겼, 벗길 수 있어요.
오, <coughs>
신기하죠?
아주 신기하군요.
왜 그래요? 감기 걸렸어요?
아닙니다. 목이 조금 간지러울 뿐이죠.
<laughs> 걔 감기.
아,
우린 그걸 사회적으로 감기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어요.
음, 그런가요? 음, 아, 아, 아,
<laughs> 기침하는 거 지금 억지로 참고 있어. <laughs> 자, 어쨌든 고구마 모자를 벗길 수 있습니다.
음,
짠! 이 키링이었어요.
음, 좋군요.
근데 가방에 걸기엔 좀 큰 것 같아요. 일단 말랑뽀짝한. 아, 충전하려면 모자를 벗겨야 되네요.
음,
혹시, 혹시 이것도? <gasps> 이것도 벗길 수 있어요. 플래팅 카드.
아, 그렇군요.
설마 그럼 옷도 벗길 수 있나?
옷도 다 벗길 수 있나요?
있나? 있나? 오, 된다. 대박.
오, 대박.
알몸.
알몸.
짠!
아우, 귀엽네요.
<laughs> 탈피한 춘식이.
음, 춘식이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왔군요.
자연의 모습으로 돌아온 춘식이 씨.
<coughs>
나 옷 입혀줘! 자, 일단 옷을 소개해볼게요. 그럼 고구마 모자, 귀염 뽀짝하죠. 저도 이런 게 있으면 좋겠네요. 제 머리에 들어간지 한번 실험해보겠습니다. 아하하!
아우, 귀여운 빵모자가 됐네요.
자, 어쨌든 이제 바지, 할머니 패션,
음, 그렇군요.
그랜마의 패션, 고무줄 바지죠.
귀엽네요. 어우, 좋네, 좋아.
왜 나중에 시골 가면 할머니 집 가면 당근 이런 바지가 국룰 아닙니까?
어, 맞아요, 맞아.
고무줄 바지 쫙쫙 땡땡땡땡땡땡이 무늬, 그리고 플래카, 플래카드, 얘 고무줄, 고구마 가방. 자, 어쨌든 그래도 춘식이가 화낼 것 같으니까 바지를 다시 입혀줍니다. 귀찮아 안 해. 넌 자연의 모습으로 촬영을 하도록 해. 자, 어쨌든 마침 제 폰이 오십사 퍼센트라서 충전이 필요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고구마 가방 혹시 착용 가능? 설마, 에이, 설마 그 정도로 퀄리티가 좋겠어? 개 좋네. 아! 이거 봐요. 이 고구마를 보라고. <laughs> 어서 가, 아빠. 자, 이 고구마 가방이에요. 고구마 가방. 그럼 말대로 이거를 열고요.
이게 콘센트가 나오거든요. C타입이래요. 그럼 제 폰은 C타입이니까 충전할 수 있어요. 짠! 이제 춘식이를 해부할 시간. 착! 착! 뭐야 이거. 자, 이렇게 있고요, 케이블이. 자, 제 폰을 가져와 볼게요. 짠! 킹받는 <coughs> 민초머리 후니와 뽀로로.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죠. 큰 부분을 꼽고요. 이거를 연결시키면 시키면 오! 된다! 대박! 충전 중이래요.
음.
보세요 이거.
어우, 신기하군요.
충전 중 보이죠 이거? 초점이 안 맞춰지네. 어쨌든 충전 잘 되거든요. 이 불빛이 뜨는데 이게 보조 배터리도 충전해야 되나요? 이것도 충전해야 되는 그런 건가 봐요. 음.
꺼내지지는 않나요?
꺼내지나? 안 꺼내지지 않을까요?
음, 그대로 충전을 하면 되겠군요.
안. 냉. 춘식이가 생명을 빨아먹히고 있어요.
나 대단하네요.
불쌍하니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오늘까지 춘식이 카카오 프렌즈랑 요 파리바게트 협업해서 만든 한정 인형 보조 배터리를 리뷰해봤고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안녕!